그런데 남편과 팔 년을 넘게 연애를 하면서 남편의 집안이 얼마나 잘 사는지 몰랐는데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처음으로 남편의 집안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대학 동기 친구들 중에서 집이 꽤 잘 사는 친구들도 많았고 그런 아이들은 유독 끼리끼리 집안 좋은 아이들하고서만 몰려다녔었어요. 남편은 그런 아이들과는 가까이 하지도 않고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서 집안이 잘 사는 줄은 상상치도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집안 이야기를 하는데 알고 보니 남편의 집안이 제가 실습을 나갔던 그 병원을 대대로 물려받아 운영 중인 의사 집안이더라고요. 꽤 큰 종합병원이었는데 어쩐지 남편이 병원에 대해서 잘 알고 저에게 알려주는 게 저는 그저 남편이 똑똑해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들락거려서 병원 구석구석 잘 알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남편의 집안과는 반대로 저희 집은 꽤 가난한 형편이었습니다. 의대를 다니기 위한 등록금도 대출에다가 밤을 새가면서 과외 아르바이트를 해서 겨우겨우 마련해서 휴학 없이 다녔을 정도였으니까요. 거기에다가 몸이 불편하신 어머니를 부양해야 해서 아르바이트로 번 돈으로는 어머니와 제 생활비까지 감당해야 했으니 매 학기마다 휴학을 고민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그런 저에게 여러 방면으로 도움을 주었습니다. 돈이 없어 끼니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는 저에게 밥도 많이 사주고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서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하지 못해서 내용을 놓치면 꼭 따로 노트 필기를 보여주면서 제가 진도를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사귀는 사이도 아니었지만 남편은 저를 어찌나 챙기는지 주위의 다른 동기들 중에는 저와 남편이 그때부터 비밀로 사귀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 친구들도 몇 명 있었습니다. 그만큼 주변에 돈이 많던 동기들과 남편은 다르게 행동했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사실 제가 다니고 있던 병원을 물려받을 아들이라는 걸 듣고서 더 놀라움을 금치 못하였습니다. 남편은 그동안 말하지 못해서 미안하다며 집안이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일이 없었으면 해서 그동안 말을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남편의 집이 잘 산다는 이야기를 듣고 남자고 여자고 주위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남편을 돈줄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이야기를 들으니 남편이 왜 그랬는지도 이해가 갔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남편과의 결혼이 조금 걱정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서로 가정 환경이 달라도 너무 다르다 보니 남편의 집에서 저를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떡하나 싶은 걱정이 앞서더라고요. 그런 걱정에 쉽사리 결혼에 승낙을 못하고 고민을 하고 있으니 남편은 저에게 결혼이 하기 싫은 거냐고 물어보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그 질문에 저는 남편의 오해를 풀기 위해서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사실은 홀어머니를 부양해야 하는데 지금도 월급의 반은 어머니를 위해 집으로 요양보호사를 부르는 비용과 생활비로 쓰이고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래서 모아놓은 돈도 턱없이 부족한데 결혼을 하면 아무래도 어머니에게 들어가는 비용이 걱정이 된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걱정 말고 어머니에게 드리던 비용 그대로 드리라고 흔쾌히 승낙했어요. 거기다 미리 시아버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아버님은 저를 환대해 주셨습니다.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아버님은 저를 새아가라고 불러주시며 일하는데 힘든 일이 없냐부터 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도 편안한 분위기에서 했습니다. 거기다 아버님과 저와 남편 모두 의사이니 참 이야기가 잘 통했습니다. 그런 분위기에서 어머님만 의사가 아니시다 보니 딱히 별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따금씩 대화에 끼어드셔서 저희 집안에 대해서 물어보셔서 제가 당황했지만 아버님과 남편이 자연스럽게 대화 주제를 돌려주셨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은 심통이 난 표정으로 앉아 계셔서 영 마음이 편치 않았지만요. 그 후로 결혼을 준비하는데 저는 명품이고 뭐고 백화점 자체를 잘 가보지 않았으니 혼수를 뭘 준비해야 할지도 감이 잡히지 않았는데 어머님께서 먼저 연락이 오셔서 혼수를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를 것 같아 직접 적어주셨다며 저에게 목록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머님이 보내주신 목록들은 하나같이 제가 감당하기엔 벅찬 가격들 뿐이었습니다. 어머님은 자기네 집안에 오려면 이 정도 성의는 보여야 한다고 하셨어요. 저는 하나의 제 한 달치 월급인 것을 보고 손이 덜덜 떨렸지만 어머니께서 해오라고 하신 대로 준비했습니다. 그 후로 어머님은 저를 못 믿으시겠다며 신혼집 가구와 가전들도 함께 보러 가자고 하셨습니다. 함께 쇼핑을 하는 내내 어머니는 저를 타박하는 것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벌 줄도 모르는 애가 이런 집안에 시집을 오는 게 어이없다는 태도셨어요. 저는 남편의 집안보다 많이 모자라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었기에 주눅이 들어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을 곧이곧대로 들으며 고개를 떨구고 있었습니다. 그러시면서 아직 상견례도 제대로 하지 않았으니 진짜로 결혼을 할 수 있을지는 자기도 모르겠다면서 언제 남편의 마음이 뒤바뀔지 모르는 것 아니냐며 저를 앞에 두고 대놓고 제 신경을 긁으시는데 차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입만 꾹 다물고 차오르는 눈물을 겨우 참아냈습니다. 상견례 날짜를 잡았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지셔서 잠시 병원에 들어가셔서 어머니 상태가 호전될 때까지 잠시 상견례를 미루고 결혼 준비부터 먼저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큰 돈을 들여서 혼수며 이것저것 사들이면서 정작 제대로 양가 부모님들께서는 인사도 나누지 못하신 상태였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비꼬시며 저를 낮잡아 보실 때마다 우라가 치밀었지만 남편을 생각하며 참아냈습니다. 남편은 저와 시간이 맞지 않아 어머니와 제가 둘이서 백화점을 갈 때 한 번도 오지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한 번은 남편이 어쩌다 시간이 남아서 저를 바래다 주는 김에 어머니와 같이 백화점에서 셋이서 만났는데 어머니는 남편 앞에서는 어찌나 말씀을 예쁘게 하시는지 남편의 앞에서는 저를 정말 친딸을 대하듯이 다정하게 챙겨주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남편에게 알려봤자 남편과 어머니 사이를 이간질하는 걸로밖에 보이지 않겠다 싶어서 그저 꾹 참고 누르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후 상견례 자리에서도 시어머니는 저희 어머니를 보고서 은근슬쩍 비꼬면서 몸이 많이 안 좋으신데 결혼식 참석을 하실 수 있겠냐부터 해서 은근히 결혼을 미루고 다시 생각해보자는 식으로 이야기하셨습니다. 물론 그럴 때마다 아버님은 분위기가 이상해지지 않을 정도로만 시어머니를 타박하시며 오히려 딸을 훌륭하게 키우셨다면서 혼자서 이렇게 의사로 인성까지 바르게 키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라며 훈훈한 덕담을 주고받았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상견례 이후로 혹시 자기가 저의 결혼에 걸림돌이 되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며 저에게 미안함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저는 상견례 이후로 풀이 죽어 있으신 어머니를 볼 때마다 괜스레 마음이 미워졌습니다. 거기다 남편은 제가 일을 하고 있어서 어머니를 제대로 챙겨드리지 못할 때면 혼자서 저희 집에 들러서 저희 어머니를 돌봐드리고 말동무도 해주었습니다. 남편에게 너무 고마운 마음과 정말 저에게 과분한 사람이라는 생각에 저도 시어머니께 더 잘해드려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됐습니다. 다행히 결혼식을 올리는 것까지는 무사히 마쳤지만 각자 틈이 나지 않아서 신혼여행은 차일피일 미루다 그냥 신혼여행은 생략하고 남편이 먼저 저희 어머니를 모시고 주말에 잠시 국내 여행을 다녀오는 건 어떠냐고 먼저 물어보았습니다. 결혼 후에 제가 따로 나와서 살게 되니 장모님이 적적하실 것 같다면서 몸도 편치 않으셔서 그동안 여행도 못 다니셨다는 말을 기억해내고선 이 기회에 장모님과 같이 여행을 가자고 했습니다. 저도 어머니를 간병인에게 맡기고 밖에 나와서 살게 된 후로 마음이 불편했는데 남편이 먼저 이야기를 꺼내주니 미안하면서도 고마웠습니다. 남편이 간병인 비용 보태라며 시어머니에게 드리던 용돈 백만 원을 결혼 후부터 저에게 주기까지 했으니 정말 저는 결혼 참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어머니와 함께 여행을 다녀온 후로 결국에 일이 터졌습니다. 어머님이 그동안 받으시던 용돈 백만 원이 저희 어머니의 간병인 고용하는 비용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사실과 저희가 신혼여행으로 저희 어머니만을 모시고 국내 여행을 다녀왔다는 것을 아시고는 저에게 전화로 엄청 화를 내셨습니다. 근본도 없는 애가 자기 집에 굴러들어와서 분위기 다 망친다면서 저에게 남편이 준 돈을 토해내라고 역정을 내셨어요. 다행히 그때 남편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전화를 받고 당황하자 수화기 너머 들려오는 어머니의 고함 소리에 남편도 표정이 굳어지면서 제 전화기를 뺏어들고 시어머니에게 그만하라고 대신 말해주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바로 옆에 남편이 함께 있을 거라곤 생각하지 못하셨는지 당황하시더니 남편에게는 제가 잘못한 게 있어서 그걸 어른으로서 꾸지람한 것뿐이라는 변명을 해댔습니다. 남편은 전화를 끊더니 시어머니와 대화를 하고 오겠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남편이 시댁에 다녀온 후로 감쪽같이 시어머니의 연락이 끊겼습니다.
이제 그런 연락이 오면 자기에게 먼저 말하라며 이제는 그런 연락이 안 올 거라는 남편의 말을 듣고 처음에는 정말로 그럴까 싶었었습니다. 그동안 일주일에 두어 번은 저에게 가지고 싶은 것들을 적어서 선물하라는 문자에다가 제가 무시하거나 너무 부담되는 금액이라 차마 선물해드리지 못하면 의사면서 그 정도도 감당 못하는 거냐며 이래서 집안이 중요하다며 저를 깎아내리셨거든요. 집이 가난하니 그렇게 열심히 벌어봤자 소용없다고 하셨는데 그 후로는 정말로 그런 연락이 뚝 끊겼습니다. 덕분에 조금은 후련해졌었죠. 그 후 남편 덕에 조금은 홀가분해진 마음으로 영국으로 세미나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해외로 나간다는 소식을 들은 시어머니가 득달같이 연락이 와서 해외로 나가는 김에 온갖 명품을 언급하시며 어떤 제품으로 사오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처음으로 시어머니의 연락에 시달리지 않고 편하게 세미나에 참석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어쩌다 보니 세미나가 이틀 정도 일찍 끝나서 귀국도 앞당겨졌습니다. 그렇지만 남편을 깜짝 놀래켜줄 생각으로 남편에게도 말하지 않고 한국에 도착하였습니다. 남편이 퇴근하기에는 이른 시간에 도착해버려서 친정 어머니의 집부터 들렸습니다. 일주일 동안 집에 들리지 않은 건 오랜만이라 그동안 잘 계셨는지 걱정도 되었고, 제가 없는 동안 간병인분이 집에 상주하시면서 어머니를 돌봐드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감사 인사도 할 겸 선물도 샀습니다. 그런데 집에 도착하니 집안이 소란스러운 것이 들렸습니다. 집안에서 웬 여자가 소리를 치며 가정교육 어쩌고 운운하는 것이 들렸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언성을 높이실 분도 아니기 때문에 큰일이 났다 싶어서 빠르게 현관문 비밀번호를 치고 문을 열었습니다. 비밀번호를 치고 집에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것은 시어머니와 간병인이 거동도 불편한 친정어머니의 뺨을 내리치는 장면이었습니다. 순간 놀라서 소리를 지르며 시어머니인지도 모르고 누구냐며 머리채부터 잡았습니다. 그런데 어디 시어머니 몸에 손을 대냐는 소리에 확인해보니 시어머니더군요. 저는 그동안 당했던 것이 폭발해서 그럼 당신은 뭔데 저희 어머니 몸에 손대는 거냐며 따져 물었습니다. 그런데 간병인이 저를 시어머니에게서 떼어내며 오히려 저를 밀쳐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엄마에게서 떨어지라고 하더군요.
저는 거기서 이상함도 느끼지 못할 정도로 화가 머리끝까지 차올라서 끝까지 시어머니를 놓지 않고 저희 어머니에게서 떨어지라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시어머니는 어디다 손을 대냐며 얼른 놓으라고 난리였고 저희 어머니는 한쪽 뺨이 퉁퉁 부으신 채로 눈물을 흘리시며 어찌할 바를 모르셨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시니 마음으로는 뜯어말리고 싶으셨겠지만 몸이 마땅치 않으니 그저 안절부절 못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찰나에 남편도 조금 일찍 퇴근을 했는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남편도 퇴근 후에 저희 어머니에게 들러 요즘 제철인 과일을 냉장고에 넣어놓고 가려고 하다가 집안에서 벌어진 광경을 보고 이게 무슨 일이냐며 잔뜩 화가 난 목소리로 시어머니에게 따졌습니다. 간병인은 방금까지도 시어머니를 엄마라고 부르더니 갑자기 입을 꾹 다물고선 자기는 모르는 일인 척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시어머니를 엄마라고 부른 건 뭐냐고 고함을 지르니 자기가 언제 그랬냐며 모르쇠로 일관했습니다. 일단 저희 어머니가 여기저기 너무 상처가 많으셔서 저희 집으로 모시고 상처를 치료해드렸습니다. 그 다음날 시댁에서 남편과 저 그리고 시아버님과 시어머님 넷이 모였습니다. 아버님은 이미 남편에게 이야기를 들으셨는지 화가 단단히 나셔서 시어머니한테 제게 사과하고 제 앞에 당장 무릎을 꿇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오해라면서 시어머니는 저희 어머니를 일으켜 세워주려는데 잘못 헛디뎌서 넘어지신 거라고 해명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갑자기 들어와서 오해하고 자기 말은 듣지도 않고 무작정 폭력을 휘둘렀다며 자기는 피해자라며 억울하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러자 아버님은 더 이상 말도 듣고 싶지 않고 사과하고 이 집에서 나가라고 하셨습니다. 남편도 친어머니도 아니면서 아내를 힘들게 하시는 것도 참아드렸는데 이건 도저히 참고 넘어갈 수 없는 일이라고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절대 그럴 순 없다면서 자기가 남편을 어떻게 키웠는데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라 생각하고 키웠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냐면서 남편의 다리를 붙잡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미동도 없이 얼른 집에서 나가라고 하자 그제서야 저에게 사과를 하며 얼른 남편을 설득해달라고 했습니다.
시아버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선 아이 없는 척하면 자기가 모를 줄 알았냐며 자기가 벌어온 돈으로 몰래 밖에서 낳은 딸 키운 것도 다 알고 있다면서 이만큼 모르는 척 해줬으면 충분히 기회를 준 것 같으니 이제 더 이상의 기회는 없으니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 하시면서 호통을 치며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저 여자 당장 끌고 나가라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남편의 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남편이 어리니 남편에게 엄마 역할이 필요할 것 같아서 데려오신 분이었습니다. 심지어 혼인신고도 하지 않은 고작 동거인 신분이었는데 저에게 그렇게 시집살이를 시킨 거죠. 심지어 시아버님과 한 집에 살면서 몰래 바람도 피우고 한 집에 살기 전에 낳은 딸이 있는데도 없는 척하면서 아기 아빠에게 맡기고 아버님과 함께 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다 알고 있으시면서 그래도 남편에게 엄마의 역할을 제대로 해냈으니 별말 않고 눈 감아 주셨고 남편도 생모가 아닌 걸 알고 있었지만 자기를 키워주었으니 그냥 어머니라고 생각하고 대해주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그 여자는 기고만장해져서 갈수록 자기 마음대로 한 거였죠. 남편은 미리 말하지 않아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그동안 그래도 키워주신 은혜가 있으니 자기도 정말 친어머니라고 생각하고 살려고 했었다면서 거듭해서 사과를 했었습니다. 그 여자는 그 이후로 저에게 매번 다른 번호로 연락이 와서 미안하다며 남편을 다시 설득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매번 옆에 있던 남편이 그 전화를 받아 헛소리하지 말라고 하며 전화를 끊어냈습니다. 결국엔 저도 전화번호를 바꾸었고 그 이후로는 제 번호를 알아내지 못했는지 연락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 때문에 아무 문제 없던 가정에 금이 간 건 아닌지 걱정했었지만 남편과 시아버님은 오히려 잘된 일이라며 그동안 집에서 자기들이 벌어오는 돈을 이리저리 빼돌리며 가정부들에게도 은근히 갑질을 한다는 이야기를 종종 들어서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하고 있으셨다고 해요. 증거라고 할 만한 게 없어서 차마 뭐라고 하기도 애매한 상황이었는데 이번 기회에 쫓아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어머니도 원래는 저희 신혼집과 차로 십 분 거리에 사셨는데 저번 일을 계기로 저희 아파트 바로 밑에 층으로 이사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가까이서 자주 들여다보는 게 마음도 편하고 남편이 이번에도 먼저 이렇게 하자고 이야기해 주어서 덕분에 저도 한시름 놓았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있는 게 맞는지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남편과 저 사이에 예쁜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시아버님도 저희 아버니도 그 소식을 들으시고 어찌나 기뻐하시는지 벌써부터 아기 용품을 보시면 저에게 이런 건 어떠냐며 물어보시는데 이런 게 소소한 행복인 것 같네요. 이제 다음 달이면 아이가 태어나는데 벌써부터 아이를 만날 생각에 매일이 설렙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일만 생기셨으면 좋겠네요. 행복하세요.